네, 오늘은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최근에 1주택자의 종부세 공제금액을 11억으로 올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게 실제 뭐가 바뀐 건지 어떤 절차로 바뀌게 된 건지 볼게요. 종부세 금액은 국회와 정부를 거쳐서 11억 원으로 공제금액이 확정됐고, 이게 제일 먼저 국회에서 나왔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제일 위에 여기 종합부동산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 요걸 말씀드리는 거고, 조금 더 일자를 보면은 8월 19일에 기재위 소위에 상정되었다가 본회의가 8월 말에 의결되었어요. 그래서 국회에서는 이렇게 다 본회의까지 끝났고, 이걸 가지고 정부에 보냈죠. 정부에 9월 3일에 보냈네요. 정부는 국회에서 공을 이제 받았으니까 처리를 해야겠고, 그래서 9월 7일 39회 국무회의 결과 보면은 국회에서 보낸 종합부동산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원안대로 의결했다. 원안이 뭐였죠? 1세대 1주택자의 추가 공제액을 현재 3억 원에서 5억 원으로 인상했다. 왜? 1주택자의 세부담을 경감해주고 싶었다. 고 썼네요. 그래서 지금 국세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기본 6억 원 공제해주는 거에서 추가 공제액이 5억으로 올랐죠? 6 더하기 5는 11. 1주택자는 11억 원 공제를 해준다는 거고, 표로 보면은 기존에는 추가 공제액이 3억 원이었다가 지금 이제 5억으로 올라서 5억과 기본 6억 공제를 해주면은 1주택자는 11억 원을 공제해준다는 거고요. 그런데 이거 관련해서 이제 공동명의가 불리해진 거 아니냐, 나는 종부세 부담을 피하고 싶어서 단독에서 공동명의로 바꿨는데 괜히 나만 손해보는 것 같다. 왜? 보면은 기존에는 단독명의일 때는 공제금액이 9억 원이었는데 공동으로 하면은 각각 6억씩 해서 12억인데 요 차이가 크죠? 3억만큼 차이가 컸는데 이제는 공동명의는 그대로 각각 6억 원씩 총 12억 원을 공제해 주는데, 그런데 단독 명의를 이번에 11억 원으로 올려가지고 괜히 취득세 이런 부담을 안으면서 공동명의로 바꿨는데 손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일단 오늘은 이렇게 국회와 정부를 통해서 요 1주택자의 추가 공제액이 3억에서 5억으로 올랐다 는 내용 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사례 같이 한번 볼게요. 이상입니다.